이건 뭔가요? 딘?
화산 대폭발
다이노?
사우루스.
<laughs> 네, 다이노 어드벤처 사우루스 시작합니다. Go go! 이게 다 뭔가요?
그 이거 성 만드는 재료예요.
그래요? 밑에는요? 이건 뭐예요?
클레이들이 가득해요.
클레이들 가득해. 클레이로 뭐 만드는가 보죠?
네, 바다랑요.
이건 또 뭔가요?
공룡 알들이에요.
음, 공룡.
물에 넣으면 부활한대요.
아, 부화한대요?
네.
어, 여기 큰 공룡도 있네요, 여기는?
네.
액체 괴물인가, 이거는?
네. 이건 틀도 있대요, 틀.
오.
그리고 이거랑 여기를 그, 이 화산에다 넣으면 폭발한대요. 이거, 이거 둘 다 넣으면.
아, 그래요.
이거 먼저 넣고 이거 넣으면.
네, 한번 잘 만들어주세요.
네.
그걸로 뭐 만들 건가요?
바다요.
아, 바다요? 네. 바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에이, 신기한 일이에요, 참.
신기한 일이네요. 바다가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.
네.
알.
무슨 공룡이 나올까, 그래서?
무슨 공룡이 나올까요?
모르, 랜덤, 랜덤이에요, 랜덤.
랜덤이네요. <laughs> 랜덤 게임.
코,
작은 건 더 빨리 나올, 나온다 그러던데.
큰 거.
어,
덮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슝,
쭉. 좀, 이- 좀 이따가 시간이 좀 걸려요.
자, 네.
음, 이,
괜찮나?
봐봐.
고래 귀엽다.
모양이 나온 거야, 지금?
봐봐. 나왔다.
어허.
음흠.
조심, 조심. 이거, 이거 뭐야, 이거? 물고기?
어, 보고?
<laughs> 귀엽다.
봐봐.
삐졌다. <laughs> 자국이 났어요.
결국, 결국, 고글, 고글 자국이 났네요.
아, 아야, 아, 아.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
어, 진짜 물 같다.
엉금, 엉금.
<laughs> 다시 하얀색 양을
그리고,
또 아까, 아까만큼
이만큼?
더 많이 본 것 같은데요.
이만큼?
많이, 많이, 많이.
아니, 이만큼?
음.
믿어.
훨씬 많이 되지 않았어?
그리고 콩콩콩 한번 해주셔야
섞어주세요.
음, 그 다음에,
됐다. 물량을 조금만. 조금만 더 넣을까?
음.
자, 화산을 폭발시킬 수 있는 재료를 넣어줍니다.
정도 넣고.
아유, 아유.
잘한다, 이제.
자, 조심. 자, 섞어주고 섞어주고 넣어야 되는데.
섞어주는 거지?
응. 잘 섞어줍니다. 엄마 받아줘요. 자, 과연 화산, 화산이 폭발할까요? 오! 화산이 폭발하고 있습니다. 용암이 흘러내리, 내리, 어, 내렸네. 조금 내렸네.
조금만 더 볼까?
용암이 흘러내립니다. 용암이 흘러내립니다. 용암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띤타임 성공!
아, 진짜 멋지다.
이 여자야?
자, 이제 액체 괴물로 분화 화산 분출 장면을 만들어줍니다.
엄마도 해. 야.
오빠 사진 찍어봐.
자, 드디어 완성! 다음에 또 만나요.
빠빠이.